네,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에, 오늘은 이제 아우젠하워, 아, 아우젠하워 주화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제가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카페에 온 겁니다. 제가 보면 혼자 임의대로 한 게 아니고 카페 가지고 제가 설명드린 겁니다. 에, 여기 이제 우리가 어, 아우젠하워 천칠백칠십육 년도부터 천구백칠십육 년도 에, 미국 독립 이백 주년 아, 기념으로 만든 아우젠하워 주화입니다. 여기서 특이하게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이제 여기 이제 육십사 등급 나왔어요. 육십육 등급, 최고 등급 나온 게 지금 현재 육십팔 등급이다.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 이제 어, 타입 원이 있고 타입 투가 있습니다. 실버 주화는 팔면 안 됩니다. 어, 실버 주화는 고가에 매, 지금 매매되고 있으니까 이거 팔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어, 여기 이제 설명드릴게요. 여기 어, 아, 여기 타입 원이 있죠. 어, 여기 천구백칠십육 년도 해가지고 이게 실버 주화 요거에 대해서 설명드린 겁니다. 어, 요게 지금 현재 가치가 어, 타입 원이 있고 타입 투가 있는데 타입 원이 어, 타입 원이 나와있죠. 어, 타입 원. 어, 타입 원 어딨나? 눈이 나빠가지고 어, 응? 여기 있구나. 어. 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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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버. 아, 타입 원. 에, 요게 타입 원입니다. 이게. 에, 이거 똑같죠. 이게 천칠백칠십육 년도, 천구백칠십육 년도. 에, 타입 원이 여기 시세가 얼마나 나왔냐면, 어, 어저께 타입 투가 어, 최저 낙찰 금액이 이천오백에 매매됐습니다. 이천오백이었는데 이 등급이 따라 다 틀립니다. 이게. 이제 여기는 이제 몇 등급 받았나니까 육십육 등급 받은 겁니다. 육십육 등급. 타입 원이 육십육 등급 받았을 경우 이제, 어, 육천육백 불에서 팔천팔백십삼 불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경매가는 또 틀립니다. 예, 그걸 알아주시고, 어, 어, 칠십 년도 S 실버 이 실버 나와있죠. 육십오 등급, 육십육 등급 나와있어요. 육십육 등급이 지금 현재 시세가, 아, 몇 등급이냐면 실버, 실버, 다 시, S 실버 있고 D 실버 있어요. 이건 S 실버. 아, S 실버도 있죠. S 실버, D 실버, 어, S 실버. 아, 지금 현재 시세는, 어, 삼백에서 이천 불, 이천 불. 아, 육십칠 등급이니까 여기 육십육 등급이죠. 육십육 등급이, 에, 최소 보면 이, 이것도 고가에 지금 거래되고 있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육십오 등급, 육십육 등급. 에, 요거는 이제 고가에 거래되고 있고, 육십사 등급. 은화는 팔면 안 됩니다. <coughs> 그리고 요게 이제 제가 또 보낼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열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인데, 에, 열다섯 개인데, 지금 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이게 역사에도 쭉 나왔습니다. 에, 쭉 나왔고, 음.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어, 저는 이제 이게 P는 필라델피아, D는, 어, 달라스인 줄 알았는데 달라스가 아니고 덴버입니다. 덴버. 에, 덴버. 음. 그리고 돈 되는 게 또 뭐가 있나 뭐. 음. 여기 써 있죠. D. 달라스가 아니고 덴버입니다. 정정하겠습니다. 덴버. 그래 저도 배웁니다. 덴버고, 어, 달라스인 줄 아는데 덴버 조창, 조창, 조폐창이다. 어, D 써 있죠. 어. 그리고 이게 상세하게 설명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게.
에, 요거는 이제, 어, 주로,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린 겁니다. 미국 독립 이백 주년 천칠백칠십육 년도부터 천구백칠십 년도 요 주화에 대해서 이제 저 설명드린 겁니다. 이게. 에, 여기 이제 등급에 따라 아, 천차만별이다. 육십육 등급 받았을 경우, 어, 삼천삼백, No mint mark silver, 어, 타입 원, 타입 원이 있고 타입 투가 있는데, 에, 천차만별이다. 에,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어, 천구백칠십일 년도 요 주화도 유심히 지켜볼 그런 주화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도 주화. 에. D도 있죠. D. 아, D. 달라스입니다. 달라스. P는 필라델피아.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음. 목 부분에 뭐가 이러쿵저러쿵 하는데 D죠. 어. 이게 또 여기 마크가 없는 게 또 돈 됩니다. 마크가 없는 게 D. 돈 되는 걸 보내자. 예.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천칠백칠십 년도부터 천구백칠십육 년도, 어, 아우젠하워, 어, 골드래곤, 골드 스토리, 예, 이거에 대해서 설명드린 겁니다. 예, 아우젠하워 돈 됩니다. 예, 주화를 주는 순간, 어, 로또를 주는 거다. 어, 주지 말자. 예. 제가 많이 지인들한테 줬는데 바보 같은 놈들, 지네들 부자들하고 줬는데 또 남 퍼줬네. 바보 같은 것들. 아유, 그러니까 뭐 모르니까, 배우지 못했으니까. 자고로 사람은 배워야 됩니다. 배우고, 어, 연구하고 만져보고 경험해보고 그래야지 느는 거지. 혼자 주머니 넣어가지고 써봐야 동전에 불과합니다. 보물을 줬더니까 다 퍼돌리고 보면 뭐 남주고 바보 바보. 저는 뭐 이렇게 가지고 있으니까 제가 퍼돌렸는데, 예. 여기 또 있죠. D타입. 이건 보죠. D타입 돼 있죠. 예?
음, S 실버, 음, S 실버, S 실버, 음, 이렇게 형성되어 있다. S 실버 엠에스 육십육 등급, S 실버, S 실버 이렇게 형성되어 있다. S 실버 육십오 등급, 육십오 등급 잘 나온 겁니다. 육십칠 등급, 최고 등급이 육십팔 등급이 지금 나온다고 하더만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 겁니다. 아, 이건 칠십일 년도 겁니다. 육십사 등급 받은 겁니다. 칠십일 년도가, 어, 여기 있습니다. 이게 칠십일 년도, 칠십이 년도가 돈 된다. 그렇게 알고 계십시오. 그리고 다른 주화도 많은데 제가 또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동영상, 좋은 영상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타이트하게 이제, 어, 알짜배기 주화만 들고 가자. 어, 일단 뭐 정리할 거는 과감하게 정리를 하면서 돈 되는 주화를 그레이딩해서 가지고 있자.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음. 그 외에 많은데, 어, 뭐 빼려니까 한정 없습니다. 여기저기 구석에 처박혀서. 제가 이제 나름대로 아우전하고 케네디, 영국주화, 어, 해가지고 대한제국주화는 또 따로 이제 또 보관하고 있고, 어, 그거만 지금 이제 집중, 집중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대한제국주화 한 칠, 팔십 개 될라 모르겠대. 칠, 팔십 개 하고, 어, 아우제나우 케네디 주화, 케네디 주화 보겠습니다. 어, 육십사 년도 거 돈 됩니다. 피에프는 피에프 육십오 울트라 카메오. 요거는 이제, 어, 무광주화랍니다. 무광주화. 예, 육십오 등급. 예, 그리고, 어, 피에프는 맞죠? 피에프 육십오 등급. 그리고 요거는 이제 육십오 등급 받은 거고, 그리고, 어, 에이유 디테일 육십칠 년도, 육십칠 년도 에이유 디테일, 육십삼 년도 S 실버죠. 이것도 실버면 돈 된다 했습니다. 어, 유엔씨 디테일, 어, 에이유 디테일, 에이유 디테일, 어, 에이유 디테일 육십사 년도 요것도 돈 된다. 은하다. <clears throat> 그리고 요것도 이제, 어, 칠십일 년도, 칠십이 년도 돈 된다. 제가 그전부터 말씀드렸습니다. 돈 되는 걸 제가, 어, 따로 말씀드렸는데, 어, 소장하신 분들은, 어, 나름대로 연구를 많이 하십시오. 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